안녕하세요, 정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월 삼일 날인 오늘인 오늘 <laughs> 빙빙마켓이 열리는데 어, 자세한 사항은 설명 참고해주시고 아무튼 빙빙마켓에 들고 갈 물품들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니베어 떡메 세 권 들고 가고요. 유니콘 to-do list 떡메 세 권 들고 가고요. 소녀 소품 떡메 핑크 버전 세 권 들고 가고 보라, 보라, 응? 소녀 소품 떡메 보라 버전 세 권, 음, 복숭아 to-do list 떡메 세 권, 체리 to-do list 떡메 세 권, 겨울 손목 떡메 세 권, 딸기 양양이 떡메 세 권, 사과마켓 떡메 세 권, 구름 꼬맹이 떡메 세 권, 이나몽 떡메 세 권, 이거 이거는 크리스마스 빵실이 떡메 세 권, 음, 딸기하고 떡메 세 권, 치치 얼굴빵 떡메 세 권, 이거는 덤으로 드릴 거 세 권 들고 가고요. 아, 세 권 들고 가고 얘는 어, 아직 잘 안 정해서 몇만 원 이상 구매 드릴 거고, 이거는 핑, 음, 뮤직 플레이어 떡메 세 권, 치치 물방울 떡메 세 권, 문화 친구들 떡메 세 권, 치치 쿠키 체크리스트 떡메 세 권, 이거는 천원 램봉이고요. 열 세트 들어갈 겁니다. 어? 아니, 아, 열 개. 이것도 덤인데 이거는 만 원 이상 구매 시 드릴 거고, 이거는 일곱 개 챙겨가고, 아, 일곱 권 챙겨가고, 소신, 소진 시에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이거는 꼬맹이 복, 아니, 복숭아 꼬맹이 떡메 일 버전 세 권, 복숭, 복숭아 꼬맹이 떡메 이 버전 세 권, 이거는 햄찌 떡메 세 권, 아, 햄, 햄찌 떡메, 햄? 햄스터 떡메 세 권, 네, 햄찌도 괜찮아요. 그럼 블루베리 손목 떡메 세 권, 아보카도 손목 떡메 세 권, 이게 도무송인데 이거는 초코송이 매미 도무송 네 세트, 이거 아이스크림 매미 도무송 네 세트, 아, 다섯 세트씩 들고 가는 거예요. 이거는 망고 특전이고 얘는 세 세트 들고 가고요. 이건 모네 소녀 박트인데, 비트인데 얘는 세 통 들고 가고, 이거는 부끄럼쟁이 출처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런 거 소녀, 아니 뭐라, 공, 아가, 아가씨들 세 세트씩 들고 가고요. 그 구름 메탈 뭉개 도무송 세 세트, 요거 주소라벨지는 다섯 세트, 얘는 키위 주소라벨지 다섯 세트, 야, 세 세트인가 네 세트인가 아무튼 들고 가고, 맞아, 도무송을 이거는 홍차 도무송 세 세트, 아니 다 네 세트고요. 이치치 딸기맛 우유 도무송 다 네 세트, 이치치 바나나 맛 우유 네 세트, 초코파파 네 세트, 다섯 세트인가 네 세트인가, 키위 초코파파 네 세트, 투게리 딸기맛 네 세트, 투게리 바닐라맛 네 세트, 이거는 크리스마스 리스 꼬맹이 도무송 네 다섯 세트, 아 여러분들 도무송 다 다섯 세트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토끼 네임택 다섯 세트, 칸초 도무송 다섯 세트, 이거는 별가, 음, 달과별 안전배송 다섯 세트. 이거는 케이크 안전배송 다섯 세트. 음, 초코 버블티 다섯 세트. 초코 토끼 푸딩 다섯 세트. 그냥 토끼 푸딩 다섯 세트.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일 층이에요. 이 칸이 지금 많이 이렇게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뭘 넣을지는 아직 어, 잘 고민 중인데 아마 램봉을 넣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 옮겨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하, 먼저 구름 꼬냉이 인스 하나, 둘, 셋, 여섯 세트. 아, 이거, 이거, 이거는 무시해주세요. 토끼소녀 켈리 인스 음, 여섯 세트. 이거는 크리스마스 빵실이 인스 여덟 세트. 골드소녀 투명 인스 여섯 세트. 아니베어 인스 여섯 세트. 이거는 크리스마스 다꾸 인스 여섯 세트. 딸기 양양이 인스 여섯 세트. 이거는 어, 플라워 비숑 여덟 세트. 문어 친구들 인스 여섯 세트. 이거는 홍칸 언니 출처고요. 이거는 대량양도 백 장 받은 거를 들어가는 거고, 얘는 여섯 세트 들고 갑니다. 얘는 딸기 빵실, 딸기 빵댕인가 빵, 딸기 빵실인가 인스. 이거는 패스트푸드 빵실 빵댕이 인스는 열 세트. 이거는 동물 친구들 인스 여섯 세트. 이거는 복숭아 꼬냉 인스 열 세트. 아보카도 꼬냉 인스 열 세트. 벚꽃놀이 햄찌 소녀 인스 열 세트. 한복, 응? 한복, 한복 아람이? 아람인가? 아무튼 고 인스 여덟 세트인가 열 세트 들고 가고, 딸기하루 인스 여섯 세트. 복숭아 음식 닭고 인스 여섯 세트. 병원, 병원 고양이 인스 여덟 세트. 학교 고양이 인스 여섯 세트. 이거는 복숭아 다람, 복숭아 다람쥐 인스 여섯 세트. 이거는 디저트 다람쥐 인스 여섯 세트. 고양이 인스 여섯 세트. 어? 이건 쿠폰이고요. 혹시 몰라서 많이 챙긴 거예요. 그리고 어머, 이거는 어, 오시는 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다 똑같이 하나씩 나눠드릴 덤이고요. 이거는 소진 시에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고, 음, 이거 이천 원 램봉이고 여기 인믹이랑 떡맥 한 권도 들어가 있는 그런 램봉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오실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그거 닉네임 와서 말해주시면 선물을 드릴 예정이에요. 이런 램봉이나. 그럼 안녕, 많이 와주세요.